그리고 이거는 채널 통째로 가지고 왔습니다. 왜냐? 정말 많이 만들어주셨어요. 여러분 있잖아요. 진짜 진짜 여기 완전 트위트 방송 재밌었던 거 엄청 많이 가져와 주셨거든요. 완전 많이 만들어주셨거든요. 그래서 시트리가 보고 싶은데 당장 생방이 없다? 이 채널 가면 있어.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아니 채널 이름이 왜 면담사유인지 모르겠어요.
태운다.
이건, 이건 제가 제 개인 계정으로 구독해놓고 다 봤거든요. <laughs> 다 봤는데 뭔가 이게 이 채널이 좋았던 게 그 방송 복귀가 됐어. 나 스스로도. <laughs> 나 스스로도 약간 재밌다고 생각한 장면을 모아주신 거니까 좀 방송 복귀가 됐어요.
감사합니다.
시비트리입니다. 이건 저번 주에 있었죠?
아, 난 슈퍼이니까.
저번 주에? 저 때가 좋았지? 이번 주는? 왜? 저 때가 좋았지라니. 지금은, 지금도 좋지.
맞아요. 전 지조 있는, 지조 있는 요정입니다.
저 때 저분은 어디 가고? 여, 여기 있는데?
하하.
여기 있는데? 뭐, 뭐가 표지사기야?
힘들어 보인다고? 뭐가 있는데?
왜? 아닌데?
에...
핥았어, 핥았어.
이거
이때 유입했다고요?
눈빛을 보면 나는 알 수가 있어.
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.
아무런 말도
이런 게 아마 사랑인가 봐.
아마 사랑일 거야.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.
첫눈에 반해버린 사랑. <laughs> 아, 이, 이게 무슨, 아, 무, 무슨 영상이지? 잠깐, 어, 기록 말소돼야 되는 게 있네요? <laughs> 어라나? 어, 기록 말소돼야 되는 영상이 왜 있지? 이상하네. <laughs> 근데 영 번 규칙은 그거야. 규칙이 없어도 열받게 하면 밴이야. <laughs> 규칙에 없어도 내가 열받게 하면, 날 열받게 하면은 밴이야. 어. 규칙엔 없잖아요. 이거 안 통해. 날 열받게 했다? 그건 영 번 규칙을 어긴 거기 때문에 밴입니다. <laughs> 아무리 뭐 다 규칙 지켜도 열받게 하면 밴이야. 음. <clears throat> 그, 뭐, 뭐, 암튼. <laughs> 재밌는 방송이었으면 합니다. 여러분한테 휴식이었으면 합니다. 휴식이라기엔 너무 나쁜 말 아니었지만 그렇게 되기에 노력하겠습니다. 네. 파이팅 하겠습니다. 파이팅! <laughs> 우리 오십 살까지 봐야죠? 참이들 지금 몇 살인데? 아, 아니야. 개인정보지. 프라이버시잖아. <laughs> 취미가 나쁜 말 듣기예요?
와우. <laughs> 다들 제이케이지? 맞다 맞다. 맞네. 아직 모두 제이케이였어. 참이들, 우리 애들이 시트리 이모 좋아해요. <laughs> 애, 애가 있어? 애가 있어? 뭐야? 애가 있는 정도야? 오십 살까지 얼마 안 남은 거 아니야, 그러면? <laughs> 하와와, 응이. 스트리머. 그래서 저번에 합주기가 됩시다 했더니 다들 잘 합했던 건가? <laughs> 그래서인가? 어허, 어쩐지. 다들 잘 합하더라. 아가였던 거임. <clears throat> 이제 참이 게시판이나 뭐 알려주시면 windmill 가능하신가요? 브레이크 댄스. 아, 아니요. 여러분 의견 안 받을게요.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안 되겠네, 이 사람들. <laughs> 안 되겠네, 이 사람들. 의견 안 받습니다. 저 독, 독재합니다. 말 듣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뭔, 뭔 windmill, 브레이크 댄스, 비보이 댄스야, 정말. 그래도 쓸 거예요? 안 돼, 안 받아. 참이들이 열심히 머리 써서 아이디어 냈다고요? <laughs> 의견 안 받습니다. 머리 쓰지 마세요. 그냥 머리 굳혀놓으세요, 그대로. <laughs> 그냥, 그냥 머리 굳혀놓으십시오. 에? 그럼 여러분도 오늘 하루를 잘 보내십시오.
시트리님 방송은 다 완벽한데 커다란 구멍이 하나 있어요.
헉! 야해요! 어머, 어머, 문란해. 구멍이요? 아.
황홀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바이바이. 살아바다. 내일도 얘기 많이 합시다. 살아바다! 음.